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운 겨울을 이겨낸 월동 쪽파. 보통 쪽파보다 이렇게 파 길이가 짧아요. 요게 진짜 맛있는 쪽파예요. 이것저것 넣을 필요도 없어요. 쪽파 자체만으로도 정말 맛있는 파전 부쳐볼게요. 월동 쪽파는 일반 쪽파보다 질감이 단단한데 적절하게 데쳐주거나 익혀주면 식감이 부드럽고 아삭거린 데다가 추운 겨울을 이겨낸 파라서 영양면에서 소화에 좋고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해요. 지금이 아니면 먹을 수 없는 쪽파니까 눈에 띄면 무조건 사오세요. 시골장에 갔더니 할머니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껍질을 벗겨주셔서 깨끗이 씻어주면 될 것 같아요. 씻어줄게요. 쪽파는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탁탁 털어가지고 잠시 옆에 두고 반죽 만들어줄게요. 밀가루 2컵, 촉촉하고 쫀득한 맛이 나도록 찹쌀가루는 4분의 1컵, 간은 소금으로 해줄 거예요. 고운 소금 3분의 2큰술, 그리고 물을 부어서 주르륵 흐르게 농도를 맞춰주세요. 반죽은 주르륵 흘러야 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고 부침개가 퍽퍽하지 않아요. 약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 넉넉히 둘러주세요. 기름 온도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쪽파를 펼쳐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반죽을 동그랗게 가장자리로 둘러주고 쪽파가 떨어지지 않게 반죽을 골고루 끼얹은 다음에 쪽파 사이사이에 반죽물이 스며들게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위쪽 반죽이 익어서 말라 보이고 팬을 뱅글뱅글 돌려서 부침개가 흐트러지지 않고 사각사각 움직여줄 때 훌렁 뒤집어주세요. 밑바닥은 노릇하게 이렇게 지지고 반대쪽은 살짝만 지지면 다 된 거예요. 반죽이 덜 묻은 쪽은 너무 오래 부치면 파가 까맣게 타니까 살짝만 부쳐줘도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양념간장을 만들어줄 건데 부침개는 뜨거울 때가 제일 맛있으니까 양념간장은 미리 만들어 놓으세요. 진간장 2큰술, 식초 1큰술 반, 설탕 2분의 1큰술, 고춧가루 2분의 1큰술, 마늘 2분의 1큰술, 참기름 2분의 1큰술, 칼칼하게 청양고추 조금 다져놓고 통깨 뿌려서 양념장 완성해주세요. 이제 부쳐준 파전은 쭉쭉 찢어서 돌돌 말아도 좋고 가위로 깔끔하게 잘라줘도 좋고 취향대로 잘라서 맛있는 양념간장에 찍어 먹기만 하면 돼요. 월동 쪽파만 있으면 되니까 이것저것 넣지 않고도 지글지글 맛나게 부쳐보세요.